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능률 김성곤 영어2 5과 내용을 계속 수업해 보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면 이제 사물 인터넷 이야기 계속 하고 있죠. 스마트폰 센서가 또한 뭐 할 수 있다. 또한 보호할 수 있다. 너의 집을 피해로부터. 예를 들어서 접속사. 여기 보시면 이제 placing 동명사 주어로 왔고요. 그 다음에 요 that절이 이제 이렇게 꾸며주고 삽입되는 그런 문장도 있고 이게 문장의 동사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해석해 보면 설치를 하는 거죠. 습기를 탐지하는 센서를 사물 근처인데 어떤 사물이면 물이 셀 수도 있는, 예를 들면 싱크대나 보일러나 뭐 하수구 같은데, 그죠? 그런데 그런 거 설치하는 것이 너에게 will save you, 너에게 많은 미래의 문제를 뭐 해줄 수 있다. 덜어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크게 뭐 중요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서 지금 이제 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뭐뭐에게 뭐뭐를 사형식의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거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그 센서들이 탐지해요. 어떤 누수를 탐지하면 그들이 재빨리 너에게 알려줄 거래. 그래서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죠. 붙어 있으면 너가 그것을 멈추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prevent A from ing 구문이죠. 중요 구문이에요. 그것들이 becoming bigger problems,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을 막으려고. 이때 them은 여기 누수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Prevent A from ing 구문. 요 구문이 좀 중요하죠. 그렇죠? 아이고. 뭐. 네. 또 보시면 게다가 라고 나와 첨가하는 접속사, 접속사 항상 말하지만 잘 알아둬야 돼요. Smart security system이 있으면 너는 즐길 수 있다. 새로운 어떤 안정감과 통제력을. 요 컨트롤은 요거 명사입니다. 명사가 지금 여기 병렬돼 있죠. 그죠? 확신과 통제력을 즐길 수 있다. 어디에 있던 어느 시간에. 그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 이제 not only but also 구문이 여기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 지금 뭐가 되어 있냐면은 지금 여기 도치돼 있죠. 이렇게 여기 R이 동사 원형이죠. 원래 can alert인데 부정어 나오는 바람에 can이 앞으로 빠져 있어요. 요거 잘 봐야 되겠죠. 이런 어떤 안전 보안 시스템은 너에게, 너와 경찰에게 뭐를 준다? 경고를 해준다는 거죠. 뭐를? 침입을. 또한 자, allow라는 동사 나왔죠? 당연히 여기에 뭐가 목적격 보어자리에 to부정사 와야죠. 너가 사용할 수 있게 허락해준다. 너의 폰을 뭐 할 수 있게? 모니터할 수 있게. 너의 집을 원격으로 모니터한다. 여기 이제 부사가 당연히 와야 되겠죠. 여기 보면은 뭐 이제 alert A of B라는 구문도 있어요. A에게 B를 경고해 주다라는 거. 그죠? 요 문장도 도치 구문도 있고 또 allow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도 있고 not only but also까지 있죠. 잘 보셔야 되는 그런 지문입니다. 다음 본문 5로 왔어요. 본문 5. Smart healthcare 건강관리되는 거. 너 지금 차고 있냐? 어떤 건강 추적기 또는 스마트워치를 지금 바로. 그러면 너가 이미 뭐 하고 있는 중이래요? 참여하고 있는 중이래요. Smart healthcare, 스마트 건강관리에. 이거 능동입니다. Smart in까지, participate in까지 보는 거죠. 뭐뭐에 참여하다. 그리고 뒤에 여기 이제 목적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participated 그게 맞는 것 같잖아요. 약간 느낌상. 근데 그게 아니고 참여를 한다, 능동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ing형 형태로 쓰셔야 됩니다. 이 사물 인터넷 착용형 장치는 트랙, 추적하고 분석을 해준대요. 뭐를? 너의 vital sign이 뭐죠? 활력 징후, 생명 징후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심장 박동이나 몸의 온도 이런 것들을 추적 분석한다. 뭐 하려고? 여기 또 help 나왔죠. You 목적격 보어가 병렬돼 있죠. to부정사 올 거면 둘 다 같이 오고 아니면 동사 원형으로 오면 동사 원형으로 와야 되겠죠. 너가 너의 건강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keep healthy하게 도와주려고. healthy 형용사죠. 건강한을 유지하기. 이렇게 형용사 형태로 와야 되겠죠. 잘 보시고요.
예를 들어서 만약 너의 착용용 기기가 notice 봤어. 어떤 변화를 너의 몸의 온도에. 그러면 너에게 that 이하라는 경고를 해준다. 이때 that 접속사죠. 뒤에 어떤 절이 와? 완전절이 오겠죠. 너가 will be come down with가 어떤 병에 걸리다죠. 이 동사로 봐야 돼. 얘가 목적어고 완전절이 온 거예요. 그죠? 너가 곧 감기에 걸릴 거라는 것을 뭐 해줄 거다? 경고해 줄 거다. 그렇게 나왔고 이 come down with 요거 숙어 표현, 그죠? 어떤 병에 걸리다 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다음에 건강 애호, 운동 애호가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인데 suffering 이렇게 되죠. 능동이야. 고통받는 거야, 병에서. 그런 사람들 또한 can benefit from 이익을 얻을 수 있대요. 뭐로부터? IoT wearable device로부터. 요 suffering만 잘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저기 연속 혈당 모니터기, 즉 CGM은 이제 small wearable device죠. 당뇨병 환자들에게 그것을 사용하기 위해서 환자들은 반드시 insert 삽입해야 된다. 일회용 센서를 어디 밑에? 피부 밑에. 중요한 거 없어요. 자, throughout the day 그랬죠? 온종일 그 센서가 트랙, 추적해 환자의 혈당을, 그죠? 그리고 transmit 그것을 그 데이터를 보낸다. to 누구에게? 그들의 스마트폰에게. transmit A to B, A를 B 전송하다. 이것은 허락해 준대요. 환자가 조정하게, allow란 동사 여기 to부정사 오는 거죠. 그들의 삶을 뭐에? 당뇨병에. 그리고 이 데이터가 is paired 뭐 되어진다? 병행된다. 즉 쌍을 이루어진다. 이거 수동이에요. 적절한 소프트웨어와. 그랬을 때 의사들이 또한 그것을 사용할 수 있죠. 뭐 하려고? 충고하려고. 그들의 환자에게 그에 따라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오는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아, 이거 수동인 거 잘 보셔야 되고 여기 to부정사 오는 거죠. allow가 그 부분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본문 5까지 수업을 마쳤고요. 이어서 본문 6부터 또 수업해 보겠습니다.